안녕하세요. 오늘은 쑥쑥나라 테마와 연계된 장난감을 가지고 왔어요. 지금 보이는 장난감은 영아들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장난감을 하나씩 소개해 주도록 할게요. 어? 무슨 소리지?
Let's play with our ocean friends.
숫자를 한번 눌러볼게요.
Ocean.
이번에는 노란색 버튼은 뭘까요?
We are your ocean friends,
이거는 노래도 흘러나온대요. 영어 노래를 한번 따라 불러보세요.
Press the blue water plunger and watch us swim.
어? 위에 버튼을 한번 눌렀더니
Round and round we go!
한 번 더 뾰로롱 이렇게 움직인대요. 어? 이번에는 귀여운 고양이 장난감을 가지고 왔어요. 이 장난감도 우리 영아 친구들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이에요. 여기 연두색 버튼을 누르면 뭐가 나올까요? 자, 일 번도 눌러보고 이 번도 눌러보고 삼 번도 한번 눌러보세요. 고양이가 마음대로 움직인답니다.
Me again.
자, 이번 장난감은 흔들흔들 해적선이에요. 해적선 위에 누가 있을까요? 어, 여기 보니까 펭귄 해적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한 마리밖에 없는데 한 마리를 올리고 어? 움직이고 있어요. 어, 우리 펭귄이 쓰러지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아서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자, 이번 장난감은 모양배 연결시키기 놀이에요. 어? 어떤 색깔이 있나요? 알록달록 여러 가지 배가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하나씩 하나씩 연결해보고 배 위에 보았더니 모양이 있어요. 모양도 한번 맞춰보고 길게 길게 한번 놀이해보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